그 <clears throat> 일생 동안 집을 가져본 적은 없으시죠?
제 명의의 뭐 집을 말씀하시는 것이라면 그렇습니다.
예. 최근 재산 신고한 거 보니까 2억 1,500만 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희도 꼼꼼히 보니까 그중에 1억 4,800만 원은 정치자금으로 잡힌 예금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자금으로 국민으로부터 후원받으신 것은 사적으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사실상 재산이 6천만 원에 불과해 보인다라는 부분 동의하십니까?
네, 뭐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사선 국회의원 하면서 총리 후보자가 된 분의 재산이라고 할 정도로 의아합니다. 공직을 한 후에 뭐 로펌에 들어간 것도 아니고 전관예우를 통해서 수십억 원의 돈을 번 것도 아니고 굉장히 좀 비교되는 삶을 살아왔다라고 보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의원님의 수입과 지출을 대비해서 뭐 6억 원의 출처를 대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두 번의 경조사가 있었고 두 번의 출판기념회가 있었고 그 외에 기타 소득으로는 배우자가 친정으로 지원받은 것이 있다라고 하는데 얼마 정도 됩니까?
아, 사실 제가 정확한 숫자는 조금 이따가 혹시 필요하면 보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조의금, 출판기념회 각각이 한 1억에서 1억 5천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결혼 축의금을 받았을 때 그 액수를 사실은 친정집에 다 그냥 드렸기 때문에 나중에 제가 이번에 확인을 해보니까 아내가 생활비가 부족해서 그때그때 뭐 혹은 뭐 200, 300씩 이렇게 손을 벌려서 도움을 받은 것들이 한 5년 합쳐보니까 그것도 한 2억 정도 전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정확한 숫자는 필요하시면은 저희가 계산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에 대해서는 예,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뭐 추징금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후보자께서 제출한 자료를 보면 매월 그러니까 세비로 받은 돈의 절반 이상씩 500에서 700가량을 추징금을 납부하셨습니다. 20년부터 추징금 납부 내역을 보니까 20년 빙부상 조의금과 세비 일부로 추징금을 납부하시고 조의금 중에 일부는 교회 헌금으로 내신 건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21년도에 국회의원 세비로 추징금을 냈습니다. 그때는 기타 소득이 없었기 때문에 매년 500에서 700만 원을 납부해서 총 6천만 원 납부하신 걸로 나와 있습니다.
네, 500만 원씩 내다가 빨리 완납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돼서 700만 원을 올려서 냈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게 6천만 원을 갚았습니다. 22년도에는 출판기념회 수익과 세비 일부 그리고 추징금을 납부하고 출판기념회 수익 일부로 또 교회에 헌금을 내셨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23년에도 출판기념회 수익과 세비 일부로 추징금을 납부하고 출판기념회 일부의 수익을 또 교회에 헌금으로 내셨습니다.
네.
그리고 24년에는 한 달 만에 추징금을 갚으셨던데 어떻게 내신 거죠?
24년.
4년에 예.
24년에는 제가 대출을 해서, 그때가 선거가 있는 해여서 대출을 해서 1억 8천만 원인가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만은 그때 일부는 선거 비용을 준비하고 나머지를 추징을 완납하는 데 썼습니다. 1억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갚는 것에 저희가 봤을 때는 아파트 대출금이 사라진 것 같던데 그 부분이 아파트 그 보증금을 빼서 갚은 것이죠?
그렇습니다. 네, 나중에 이제 끝난 뒤에 아파트 보증금을 빼서 다 갚아버렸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내신 걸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6억을 한두 달 안에 집에 쌓아놓고 썼다라고 한 주장과는 너무나도 배치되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음해성이 짙다라고 보는 것이고, 그리고 사인 간의 채무 1억 4천만 원을 올해 6월에 대출을 해서 갚았다라고 하신 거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러면 실제로 이 자금은 어디서 나왔는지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대출을 해서 갚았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거죠?
네, 명확합니다.
네.
원래 추징금 그리고 추징금과 연동된 중가산 증여세, 그다음에 사인간 채무 이렇게 세 가지의 일종의 채무가 있었는데 순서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중가산 증여세의 부담이 너무 커서 그것을 제일 먼저, 그 이후에 공적 채무인 추징금 그리고 사인간 채무의 순서로 갚으려고 예정하고 있었고 그에 따라 갚았습니다.
네. 그럼 다 증명이 되네요. 가족 간의 조의금까지 본인이 과거에 있었던 추징금, 그러니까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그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누구처럼 돈 29만 원 있다고 도망가지 않고 그것을 납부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던 것이 보입니다. 실제로 상의 당했는데 그 조의금을 받은 것을 추징금을 냈고, 그리고 출판기념회에서 책을 판 돈으로 또 추징금을 냈고, 그렇게 추징금을 납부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교회에 헌금을 냈습니다. 남편이 벌어온 돈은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집에 못 가져오니까 배우자께서는 친정에다가 손을 벌려서 생활비 쪽으로 지원을 받으신 거고, 그 세비로 부족한 부분 맡긴다고 생활비 받아온 것을 돈이 어디서 났냐라고 증명하라는 꼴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억 4천만 원 11명에게 나눠서 빌린 것, 그때 당시 2018년도 야인이셨죠?
네, 그렇습니다. 그때로서는 그 방법 외에는 제가 중가산 되고 있는 그 증여세를 일시에 같은 차용 방식을 써서 일시에 가까운 지인들에게 이렇게 나눠서 소액으로 나눠서 하는 방식 외에는 제가 신용을 다른 어떤 금융기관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공직자가 아니었고 사인이었는데 저 불법 정치자금 받을 거였으면 차용증을 쓸 일도 없었겠죠.
아니, 일단 이자와 원금을 다 갚았기 때문에 저것은 뭐 다른 불법이다 아니면 다른 제공이다 뭐 이런 것을 얘기하는 것 자체가 설정이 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이자를 내오다가 언론에 밝히신 것처럼 이자를 내오다가 결국에는 완납을 했고 그분들이 오히려 이 원인을 해소하겠다라고 이야기한 부분 기자회견 하겠다는데 후보자가 말렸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제가 너무 미안해서 그분들이 너무 좀 억울하고 분하다고 해서 몇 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너무 좀 미안해서 그냥 하지 마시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추징금은 모두 완납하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도망간 사람도 굉장히 많은데 그것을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셨는데 추징금 때문에 가산세가 붙은 부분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추징금을 다 완납했기 때문에 가산세로 매긴 부분은 돌려받을 수 있다고 아는데 그 부분은 신청을 하지 않으셨던 걸로 압니다.
대법원 판례상 저 같은 경우에 추징금을 내고 그 같은 금원의 액수에 대해서 증여세를 부과한 경우에 원래는 다 추징을 완납하면 증여세는 환급할 수 있다는 판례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런 것도 또 나중에 누군가 시비를 걸 수 있다고 생각돼서 그냥 포기하는 마음으로 안 신청했습니다.
이거 다 소명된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